One day, one lesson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G에서부터 시작하는 Dorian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Dorian 얘기했을 때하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, 세 번째 음, 그리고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고 나머지는 온음인 그런 스케일이 되겠죠. 그래서 G에서부터 찾아보면 온음, 그 다음 반음, 다음 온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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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반음, 온음 이렇게 되겠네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Dorian이 major scale의 두 번째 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그 G Dorian이 나온 major scale은 온음 아래에 있는 F major scale이 되겠죠. 그래서 그 구성음이 똑같습니다. 요거를 G에서부터 시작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지판에서 그 스케일에 있는 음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이런 식으로도 있겠죠. 뭐 이런 것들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줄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